모두가 잘 사는 완도, 풍요로운 미래 완도를 가져다 줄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신우철.
완도 위한 확실한 선택, 신우철 일 번 민주당. 정직하고 깨끗한 신우철은 약속을 지키며 살지. 완도 발전 책임질 일꾼 더불어민주당 일 번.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신우철 일 번이야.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도 이와 같은 사 년 동안의 경험과 사 년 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민선 칠 기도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여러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민선 칠 기를 맡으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민선 칠 기 사 년 동안은 저는 이런 일을 해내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의 전복 산업을 비롯해서 수산업이 어려운 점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 신우철 자신 있습니다. 반드시 지금 위기에 처해진 전복을 살려내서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그리고 수산업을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그리고 수산업과 더불어서 농업과 축산업이 동반 성장될 수 있도록 해나가고, 그리고 해양 헬스케어 산업이 우리 완도가 주도해 가는 만큼 이제 해양 헬스케어 산업과 관광산업을 연계해서 우리 완도는 해양 헬스케어 산업과 더불어서 감동에 있는 문화관광 시대를 열어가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해외 시장 개척을 위해서 수출 물류센터가 완공이 되게 되고, 그리고 광주 완도 간 고속도로 제이 단계가 조기에 착공될 수 있게 할 뿐만 아니라 금일 약산 간 연육교를 추진하고, 그리고 노화에서 소화까지 가는 제이 단계 연도 사업도 차질 없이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제 우리 완도는 모처럼 주어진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런 기회를 활용해서 우리 구도심의 침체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구도심 재생 사업을 실시를 하고, 또 다도해 일출공원에는 모노레일과 더불어서 짚라인이 설치되고 이제 이 점 구 킬로미터의 다도해 일출공원과 신지의 상산을 잇는 케이블카가 설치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침체된 우리 완도읍의 지역 경제를 되살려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은 굵직굵직한 일을 하는데 누가 해내야 되겠습니까? 검증도 안 되고 능력도 없고 중앙정부의 인맥도 없는 사람이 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지난 사 년 동안에 충분히 검증됐고 능력도 인정받고 중앙정부의 인맥이 있는 저 신우철이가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두 가지를 명백하게 밝혀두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육 일삼 지방선거를 틈타고 사실과 터무니없는 이런 유언비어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전복 가격이 하락되는 것이 마치 민선 육 기 들어서 면허를 많이 내서 그런 것처럼 이렇게 호도하고 있습니다. 저 임기 동안에 불과 이 헥타밖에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타 후보가 근무했던 지난 이천육 년부터 십사 년까지 무려 이천 헥타가 늘어났습니다. 지금 삼천 헥타의 삼분의 이가 그 당시에 행해진 건데 여러분 이런 비방을 들으시겠습니까, 여러분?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분명히 군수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리 완도의 변환소 문제는 결코 주민이 반대하고 있고 저 자신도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거 분위기를 틈타고 변환소가 마치 신우철이가 진행하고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여러분 그것을 믿습니까? 다시 한번 분명히 밝혀둡니다. 우리 완도읍의 변환소 문제는 앞으로 민선 칠기가 저한테 주어지더라도 결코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여러분, 끝으로 그동안 저에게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지난 사 년 동안의 경험과 지난 사 년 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그리고 그동안의 경험과 성과, 그리고 중앙정부와 정치권의 인맥을 활용해서 모처럼 주어진 우리 완도의 물때를 저 신우철이가 힘차게 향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금년에 우리 완도의 신년 화두는 만복운흥입니다. 이제 우리가 자랑하는 도지사 후보가 당선이 되게 되고, 그리고 완도의 또 민주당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후보들이 당선되게 된다면 이게 바로 우리 완도에는 만가지 복이 구름처럼 일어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금년 한 해 만복이 운흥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완도경제 책임도 지고 군수는 일 번 신우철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이제는 더불어민주당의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